TwinRay, TwinFlame 여정에 계신 여러분께 오늘은 정화에 대한 방법을 조금 더 우리 일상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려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물론 다 아시는 것들이지만 앞으로 여러분의 여정에 있어서 여러분 자신의 정화와 영혼의 성장 그리고 통합을 위해 이 정화 작업이 더욱더 필요하다고 느껴지기에 알려드리고요. 전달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정리를 하는 일곱 가지 방법에 대해서, 방법이라기보단 어떤 것에 있어서 정리를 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공유해드리는 것 중에 어, 그 정화가 가장 필요한 것들은 물이 가득 찬 컵에 물을 더 이상 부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가 너무 많은 것을 소유하고 있으면 어, 어떤 좋은 것도 어떤 조, 음, 필요한 깨달음도 알아차림도 일어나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정말 소중하고 진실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도 모르게 되기도 하죠. 그래서 정리와 정화가 일어나게 되면, 어, 저절로 필요한 것을, 진실로 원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거나 실제로 우연하게도, 우연이 아닌 필연으로 여러분에게 그런 것들이 다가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는요, 불필요한 서류들, 종이들을 정리하시는 게 좋아요. 어, 풍수적으로 종이는 나무, 목에 해당되는데요. 이건 여러분의 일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편지, 사진, 서류, 뭐 학습 프린트들, 알림 등 프린트 같은 것들과 안 읽는 책, 그리고 포장지, 박스들 같은 거를 정리해 주시면 좋아요. 종이는 습기를 빨아들이는데 어, 물은 오래되면 나쁜 기운을 가지고 있고 변하게, 나쁜 기운으로 변하게 되니까 어, 정리해 주시는 게 좋고요. 특히 손편지나 어떤 인물 사진들, 어, 그곳에 강한 염 같은 것들이 들어있을 경우에는 어, 빨리 되도록이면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래 써서 헤어지거나 좀 깨끗하지 못한 상태의 지갑을 정, 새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려요. 어, 지갑은 정기적으로 바꾸시는 걸 추천하는데요. 어, 요즘 시중에 많은 돈의 경제적, 음, 서적 같은 것들 보면 돈도 에너지다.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해주는 사람에게 간다. 라는 얘기를 들으시거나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어, 지갑은 돈이 사는 집인 만큼 여러분께서 오래돼서 헤어지거나 혹은 너덜너덜해지거나 어딘가 뜯어졌거나 하시면 어, 원, 자기가 원하는 마음에 드는 지갑으로 바꾸시면 기운이 좋아집니다. 물론 그 기운이 좋아짐으로써 어, 더러움 같은 것도 역시 씻겨 내려가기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도 조금 편해지실 거라 생각해요. 세 번째로는 신발입니다. 신발을 정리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풍수적으로나 항상 들어본 말들에 의하면 금전운은 발에서부터 온다라고 하고요. 좋은 구두를 신고 있으면 더욱 부유해 보이고 그 사람이 좋아 보인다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안 신, 안 신는 신발들, 굉장히 어, 사놓고 그저 보관만 하고 있던 신발들이나 어, 또 굽이 많이 닳아서 더 이상 어, 좀 보기 안 좋은 것들, 것들을 마음 정리해 주시고요. 정리하시고 마음에 드는 신발 한 켤레라도 굉장히 자신을 사랑, 내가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만큼, 내가 굉장히 멋있어 보인다고 느낄 만큼의 좋은 신발을 신고 가지고 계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모든 게 기운을 다 좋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또 다른 정화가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로는 어, 천 종류의 물건들인데요. 이것도 아까 종이와 같은, 첫 번째로 얘기 드렸던 종이와 같은 맥락으로 어, 천 종류의 것들도 습기를 잘 빨아들이기 때문에 이게 오래될 경우에는 나쁜 기운으로 바뀌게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특히 음, 옷, 옷이랑 속옷들은 어, 옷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여러분이 안 입는 옷들은 되게 거들떠 보지도 않게 되잖아요. 그러면 또 그 마음들이 어, 사놓는데 안 입었다라는 불편한 마음도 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마음들도 정화를 하는 대상이 되시면 좋겠고요. 특히 속옷은 더욱더 정기적으로 바꾸시면 좋아요. 직접 저희 네, 사람 몸에 닿는 물건이고 그리고 습기를 빨아들이는 천 종류이기 때문에 가장 좀 영향을 많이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래됐거나 아니면 더 이상 매력을 못 느끼는 어, 속옷들은 바꿔주시는 게 좋고요. 옷도 이 년 동안 안 입었다 그러면 어, 이제 과감하게 버리시면 됩니다. 버리시는 게 좀 이렇게 마음이 미련이 생기거나 버리기가 힘들다 했을 때는 감사 인사를 하고 버리면 좋아요. 예를 들어 샀는데 한 번도 안 입었다. 어, 그러면 어, 이 옷은 안 입게 된 이유 같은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혹시 안 어울려, 그냥 충동 구매를 했는데 안 어울려서 입지 않았다 하면, 아, 이 옷, 뭐, 나에게 너는 안 어울린다는 걸 알려줘서 고마워 하는 식으로 어, 떠나 보내시면 됩니다. 어, 저는 옷 정리랑 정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은 게 어, 되게 세계적으로 유명한 미국에서 주로 활동하는 콘도마리에라는 어, 정리, 스페셜한 정리하시는 분의 어, 넷플릭스에서 영상을 봤었는데요. 코로나 터지고 나서 어디 못 나갔을 때 그런 정기적으로 그걸 보면서 제 주변 물건을 정리하기도 했답니다. 굉장히 도움되는, 인생이 변화하시는 분들의 에피소드가 많으니까 혹시 정리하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넷플릭스 같은 데서 아니면 유튜브 같은 데서 어, 콘도마리의 정리를 어, 하는 것을 영상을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굉장히 도움이 될 거, 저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됐으니까 여러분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좀 옷과 속옷 얘기하느라 좀 길어졌는데, 어, 천 종류에는 커튼, 이불, 타올 이런 것들도 있죠. 특히 오래된 타올들은 항상 저, 어, 바꿔주시면 좋고요. 아무리 빨아도 거기에 대해 오래된 것들은 아마 그 균 같은 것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천 종류는, 어, 사람과의 대인관계, 인연에 대해서, 어, 상징하는 거니까 아마 옷이나 컷, 어, 속옷이나 천 종류를 바꾸게 되면 인간관계에도 변화가 일어날 것으로 보니까 여러분이 혹시 새로운 인연을 원하시거나, 어, 지금 인간관계에 대해서 불, 어, 괴로운 부분이 있다면, 어, 옷, 옷이나 천 종류에 대한 정리를, 어, 철저하게 한번 어, 맘먹고 크게 해주시면 크게 바뀌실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옛 연인들, 애인들과 관계된 물건들을 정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억은 물건에 되게 연관지어져 있는데요. 어, 옛 애인에게 받았던 물건들을 하면 당연히 옛 애인들이 떠올리게 마련이죠. 어, 물건뿐만 아니라 사진, 그리고 메일, 뭐 문자 이런 것들도, 어, 굉장히 연관되는데, 물론 그 사람과 좋았던 것 기억이니까 남겨두는 부분이 있는데, 어, 과거의 일에 그렇게 연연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나아가길 원하시는 분들은, 어, 그런 것도 정리해주고 좋았던 추억은 여러분 마음에 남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더 안 좋았던 물건들, 고가의 물건이라도, 어, 고가의 물건이면 물론 여러분들이 잘 하시는 중고로 당근을 하시면 됩니다. <laughs> 이제 쉽게 얘기했는데, 근데 그런 식으로 여러분의, 어, 주위에 놔두시지 마시고 필요한 사람에게 갈 수 있도록, 어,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가구나 가전인데요. 어, 가구나 가전은 비싼 것도 있고 부피가 큰 것도 있고 그래서 바-, 버리거나 뭘 어떻게 하기가 쉽지 않은 물건들일 텐데요. 버리기 힘들 때는, 어, 위치나, 어, 구조 같은 거를 좀 이제 배-, 집 안에 배치를 바꿔주시면 그 안에서도, 공간 안에서도, 어, 기운들이 정화가 이루어지거나 아니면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가구나 가전 같은 경우에는 한번, 어, 이 계기, 어, 예를 들어 쉬는 날 같은 경우는 연휴 같은 거를 기회로 조금 바꿔보시는 걸 주-, 어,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가구나 가전을 할 때는 공간이 역시 필요하죠. 앞에서 얘기했던 물건들을 하나씩 정리하다 보면, 어, 그 바꾸는, 정화되고 움직이는 기운에 의해서 좀 여기까지도 쉬워질 거라 생각해요. 어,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부분은요. 인간관계에 대해서 정리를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간관계가, 어, 인간관계를 정리하라고? 그러면 어, 뭐 냉혈한이 돼서 딱 자르란 소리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분도 있을 텐데요. 그런가, 음, 그런 <laughs> 부분이 아니라 어, 더 이상 나와 어울리지 않고 그 사람의 에게서는 더 이상 어디 어, 이제 마음이 편하지 않아 그런 것들이 있다면 그냥 딱 자르거나 차단하시지 마시고 그냥 만약에 열 번 가던 모임이 있다면 음, 조금씩 줄여서 여덟 번, 다섯 번 이런 식으로 줄이시거나 아니면 내 마음속에서 어, 이제 그 저 사람은 어, 떠나보내야겠어. 아니면 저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맺었으면 좋겠어 라고 마음속에서 정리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에 있어서 사실 인간관계가 어, 말처럼 쉽게 되는 부분이 아니지만 여러분이 만약에 앞, 앞서 말씀드린 정리나 정화가 일어나셨다면 이 부분도 굉장히 잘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약간 서두른 식으로 얘기를 드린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정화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예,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는 불필요한 종이류, 서류들 같은 거 정리하시고요. 특히 손편지나 사진 등 사람의 염이 들어가 있을 수 있는 것들은 정리해 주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오래 써서 어, 헤어진, 예를 들어 예뻐, 더 이상 깔끔하지 않은 것, 지갑들은 바꿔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신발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바꿔주시면 좋고요. 신발은 바꾸면 새 신발은 새 자, 어, 사람을 좋은 곳으로 데려다 준다고 하죠. 그런 의미에서도 정리하시면 정화에 도움이 되시고요. 네 번째, 조금 더 하기 쉬운 것, 여러분이 당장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옷, 속옷, 그리고 이제 천 종류들 물건을 바꿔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옛 연인, 애인과 관계된 것들, 쉽게 전자데이터, 데이터 같은 것도 지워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가구와 가전인데요. 버리기 힘들거나 아니면 산지 얼마 안 되거나 어, 버릴 수 없는 것들은 위치나 배치를 바꿔주셔서 정화 공기를, 새로운 공기를 불어넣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곱 번째로는 여러분에게 더 이상 어울리지 않는다고 느끼는 인간관계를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방법은 딱 잘라서 하는 게 힘들다. 더 이상, 어, 그런 게 나에게는 어렵다 라고 할 때는 마음속으로만, 어, 결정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잘 하실 수 있을 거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도와주는 것 중에 어, 아침에 막 일어나서 뭐 정신이 몽롱할 때, 자기 전에, 잠들기 전에 기분 좋은 몽롱한 상태일 때 여러분의, 어, 여러분이 힐링 음악 같은 거를 들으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제 meditation과 함께 여러분의 의식이 정리가 되고 정화가 되고요. 혹은 샤워하실 때 이제 소금 같은 거를 몸에 바르시고 샤워를 하시면 소금에는 정화에 대한 기운이 있으니까, 정화 작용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요. 막 비비면 아플 수도 있으니까 그냥 살짝 살짝 소금으로 정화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에게 정화에 대한 실천편으로 정리하면 운이 좋아지는 것들 일곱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의 여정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